나 잘한다. 어떻게 하냐 그래. 캘리포니아의 해변가 옆에 있는 로널드 레이건의 기념관을 갔다 왔다. 거기 가보면 뭐라고 써 있느냐? 그거 내 거짓말 아니야. 실제 갔다 왔어. 가서 내가 다 통역해보라 그랬어. 목사님 보고. 날 가이드하는 목사님 보고. 한자도 빠뜨리지 말고 이 기념관에 있는 모든 걸 다 통역해보라 그랬더니 어느 코너에 갔더니 이렇게 써 있어. 나는 그가, 그가 누구냐면 고르바초프야. 카운터 파트너야. 그가 러시아의 지하교인임을 알게 되었다. 어떻게 알게 되느냐? 이 레이건이가 비상한 사람이요. 만찬을 할 때에 We pray, 기도하자 그랬어. 그리고 눈 뜨고 봤어. 왜? 고르바초프가 눈을 감나 안 감나 보려고. 그때 눈을 감고 기도에 참여하다. 마지막에 Jesus name 했더니 입에서 아멘 하려더니 에이멘 하더라는 거예요. 그때 레이건이가 아, 이 사람은 기독교인이구나. 그래서 씨아이에이 보고 조사시켰어. 이 사람의 신앙의 정체를 했더니 이 사람의 엄마가, 고르바초프 엄마가 독실한 러시아 정교회 지하교인이요. 엄마의 영향으로 고르바초프는 독실한 기독교인인데 공산당 서기장이 됐으니 예수 믿는다 소리를 못하는 거야. 그래 이걸 알아차린 로, 로널드 레이건이 저 사람은 러시아 연방을 해체시키기를 원한다. 그래서 조건을 만들어 달러 봉쇄를 다 시켰어. 왜? 이 고르바초프가 러시아를 해방시키는 조건을 외부에서 만들어주려고 다 달러를 막으니까 봐라, 이제 우리끼리 못 살아. 그러니까 각자 헤어져. 유고, 체코, 오스트리아, 폴란드 다 헤어져. 이래서 러시아 연방을 해체시켰다. 이게 로널드 레이건 기념관에 가면 써 있어요. 이 얘기를 내가 상원의원한테 했더니 상원의원이 그래. 미국 역사를 네가 나보다 더 잘한다 그래. 내가 상원의원 놓고 교육하고 왔더니까 교육하고 성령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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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죠. 그래서 이 마지막 남은 사건이 뭐냐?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가장 위대한 사건은 러시아 연방이 해체된 것이다. 이건 로이드, 로널드 레이건이 한 건데, 그래서 근대 대통령인 로널드 레이건, 캘리포니아 출신 배우 출신 레이건이가 미국의 역대 대통령 순서에서 자, 조지 워싱턴, 이 대 아담스, 삼 대 토마스 제퍼슨, 십육 대 아브라함 링컨과 같은 급으로 레이건 대통령이 올라가 있는다는 사실을 그대들은 알고 있는가?